32번 문제를 봅시다. 90m짜리 철조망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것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울타리를 만들 거예요. 길이와 폭이라고 했는데 길이를 폭보다 두 배로 하고 싶다. 그래서 길이를 이제 가로라고 얘기해 주면 될 것 같고 폭을 이제 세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유클리드 원론에서 어떤 선은 선분이죠. 이거는 이제 길이를 갖고 있다, 폭을 갖고 있지 않다 했을 때 길이를 얘기하는 거고, 넓이, 면적이라는 거는 이렇게 2차원의 면적이라는 거는 길이와 이제 폭을 갖고 있다고 그래 있어요. 아마 그래서 그걸 번역한 것 같아요. 근데 통상 우리가 길이와 폭이라는 말을 별로 안 쓰죠. 가로와 세로. 폭의 두 배, 세로를 두 배로 해서 이제 가로를 만드는 직사각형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가로는 얼마고 세로는 얼마로 하면 될까? 이 얘기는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이런 이제 직사각형 모양이 될 거예요. 둘레. 근데 이제 전체 둘레의 길이는 90m예요. 만약에 A, B, C, D라고 했으면 이 선분 AB, 그 다음에 BC, CD, 그 다음에 AD 이 네 개를 다 합쳐야 이제 90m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의 조건은 이 폭보다는 세로보다는 가로가 두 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힌트를 얻을 때 가로와 세로를 우리가 어차피 모르는데 하나를 규정하는 거예요. 모르는 어떤 크기를 x로 놓으면 됩니다. X로 세로를 모르니까 그냥 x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x미터라고. 그러면 가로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의 두 배니까 2x가 될 거예요. 그렇죠? 여기도 그러면 직사각형이니까 x고 여기도 이제 2x가 될 거예요. 직사각형에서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합치면 몇 x가 돼요? X가 x 더하기 2x는 3x죠. 여기도 x 더하기 2x는 3x, 3x가 두 번이죠. 그러면 6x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6x는 90이다. 그러면 x는 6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90은 6으로 나누면 여기는 6, 36, 5, 30. 그러면 x가 15, 그러면 2x는 30이 되겠죠. 그래서 가로는 30, 세로는 15 이렇게 된다고 우리가 풀어도 되고, 또 하나는 여러분이 세로를 x로 놓으면 가로는 2x예요. 그렇죠? 그래서 x 더하기 2x는 절반, 90의 절반. 그렇죠? 90의 절반인 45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x 더하기 2x는 3x는 45. 그래서 3으로 나누면 15가 되겠죠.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전부 다 합치면, 둘레를 전부 합치면 6x죠. 근데 가로와 세로만 합치면 3x예요. 3x는 전체 가로와 세로의 합은 전체의 둘레의 절반이죠. 그렇죠? 그 가로 세로가 두 번씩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33번 한번 볼까요? 슈하고 동료인 프레드가 있는데, 슈하고 이제 프레드가 같은 분야에서 일했는데 슈가 프레드보다 3년 더 일했대요. 슈가 조금 더 고참인 거죠. 3년 더 일했어요. 3년 더 경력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둘의 경력을 합하면 15년이래요. 그러면 슈와 프레드의 경력은 각각 몇 년인지 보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슈의 경력하고 프레드의 경력을 합하면 15년이라는 힌트가 있고, 다만 슈하고 프레드가 얼마나 일했는지는 모르지만 슈가 프레드보다 3년 더 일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쨌건 슈도 몇 년 일했는지 모르고 프레드도 몇 년 일했는지 모르죠. 그래서 프레드를 X년 일했다고 생각하면 X년이에요. 몇 년? 1년, 2년, 3년 이런 식으로. 만약에 우리가 프레드가 1년 일했으면 슈는 4년 일했어요. 왜냐하면 3년 더 일해야 되기 때문에. 프레드가 2년 일했으면 슈는 3을 더해서 5년 일했을 거고, 프레드가 10년 일했으면 슈는 3년 돼서 13년 일했어요. 그래서 둘의 합이 얼마가 되면 돼요? 지금 보면은 15년이 돼야 되는데 5 더하기는 이제 7이고 여기는 23이죠. 그러면 15를 맞추면 되겠죠. 15를. 그래서 우리가 프레드를 X년이면 슈는 그거보다 3년 더 일했기 때문에 프레드를 X년이라고 하면 슈는 X 플러스 3년 더 일했다라는 거예요. 이 둘의 합이 이제 15라는 것이죠. 좌변에서는 X 더하기 3 더하기 X니까 X가 두 번 있죠. 2x 더하기 3은 이제 15. 그러면 2x는 양변에서 3을 빼줄게요. 그러면 12. 그러면 x는 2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6년이 되겠죠. 그러면 프레드가 X년이라 했기 때문에 프레드가 6년이고 거기에 3년 더한 9년이 슈의 경력이 되겠어요. 둘이 합치면 이제 15년이 되죠. 여러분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몰라요. 모르는 크기를 X로 놓고 X의 관계에 의해 가지고 방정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34번. 어느 보험사는 청구된 금액에서 250달러를 공제한 후에 그 금액의 80%를 지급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보험사에는 늘 내가 어떤 조건에 의해서 청구를 할 수 있어요. 청구 금액이 있으면 그 모든 것을 주는 게 아니고 어떤 조건에 의해서 청구 금액에 250달러를 공제해요. 공제한다는 건 뺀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금액에 얼마? 80%를 지급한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80%라는 거는 우리가 퍼센트라는 거는 또 속력에서도 한번 나왔지만 250km per hour 이랬을 때 이것이 per예요. Per. 뭐뭐 당이란 뜻이고, cent라는 거는 per라는 거는 뭐뭐 당. 그리고 수학적 기호는 이렇게 슬래시를 쓰는 거고, cent라는 건 100을 얘기해요. 우리가 로마 시대 C가 centum인데 이 C가 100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퍼센트라는 거는 센트죠. 이 퍼센트라는 건 100개 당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실제로는 수학에서 퍼센트는 100분의 1로 읽으면 되겠어요. 100분의 1. 그래서 2%다 그러면 퍼센트가 두 번 있는 거예요. 100분의 1이 두 번. 그래서 100분의 2가 되는 거고, 50%다 그러면 이거는 퍼센트가 100분의 1이었죠. 100분의 1이 50번 있는 거예요.
그래서 100분의 50 이렇게 100분의 50은 이제 2분의 1이죠. 약분하면. 여기서는 이제 80%를 지급한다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 퍼센트는 계산할 때는 무조건 분수적으로 표현을 해야 돼요. 분수나 이제 소수, 여기서는 100분의 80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또는 0.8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보험금을 1000달러를 청구했어요. 그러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1000달러, 달러 기호는 생략할게 해서 지금 이 회사는 250달러를 공제하여 그러면 얼마입니까? 750달러를 다 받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거기서 80%만 준대. 그래서 곱하기 100분의 80. 그래서 약분하면 그렇죠? 이렇게 결국에는 75 곱하기 8만큼 주겠네요. 그러면 8, 5, 40, 4 올라가고 8, 7에 56, 600달러를, 그러니까 1000달러를 청구를 하면 600달러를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5의 2분의 1. 이 의미는 뭡니까? 전체 길이가 5면 그것의 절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만큼이 5면 그 5라는 것의 2분의 1. 2분의 1이라는 건 둘 중에 하나잖아요. 두 조각 중에 한 조각. 요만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5 또는 그러니까 이게 곱하기가 돼요. 5의 3분의 1, 3분의 2다. 그러면 전체 이 5를 3분의 2이기 때문에 세 조각 나눠서 그 중에 두 조각이에요. 그렇죠? 이만큼 얼마가 돼요? 5를 3으로 나눴죠. 그게 요거예요. 그것에 이제 두 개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곱하기 형태로 5, 2, 3분의 2는 5, 2, 3분의 2는 그래서 3분의 10. 그래서 5, 2, 3분의 2는 이거는 5 곱하기 3분의 2. 그래서 뭐뭐의라는 게 이게 연산자 분수라고 하는데 곱하기로 해석, 수학적으로는 식으로는 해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이 수학감각 분수에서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좀 풀어보면 되고, 이 퍼센트에 대해서도 수학감각 비와 비례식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익혔으면 좋겠어요. 35번. 한 도시 인구가 현재 4,600명이래. 도시 인구가 4,600명 현재예요. 근데 매년 200명씩 증가해요. 매년 200명씩 증가. 그러면 이 인구가 두 배가 되는데 얼마나 걸릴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가, 여기다 써봅시다. 현재가 4,600이에요. 그 다음에 1년 뒤는 더하기 200을 하는 거죠. 4,600에다가 더하기 200. 2년 뒤는 4,600에서, 왜냐하면 여기가 200이 늘었어요. 또 여기도 200이 늘었어요. 그 얘기는 뭐가 200이 두 번 늘은 거예요. 2 곱하기 200이 될 거예요. 만약에 10년 뒤면 계속 200씩 200씩 10년이니까 10번 늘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10년 뒤에 인구는 4,600에다가 얼마? 처음에 시작할 때 4,600이었고 이게 200씩 10번 증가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2,000명이 더 늘어나서 6,600명이 되겠죠. 어쨌건 두 배가 되려고 하면 4,600의 두 배는 얼마예요? 9,200이죠. 9,200. 그래서 9,200까지는 몇 년이 걸리는가 이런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만약에 10년이 아니고 만약에 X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몇 년인지 모르니까 미지수 x를 쓰는 거예요. x년이면 우리가 그때의 인구라는 거는 4600에서 시작해가지고 연수, 이거 200 곱하기 연수를 써주면 돼요. 200 곱하기 연수. 2년이면 200 곱하기 2, x년만큼 200이 x번 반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200 곱하기 x니까 곱하기 기호 생략해서 200x. 이것이 얼마가 되면 됩니까? 두 배가 되는 9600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다시 쓸게요. 4600에서 x년 후에는 200씩 x번 반복될 거기 때문에 200 곱하기 x고 이것이 이제 9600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 똑같이 4600을 빼주면 200x만 남고 그러면 4600이 되겠죠. 그러면 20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200으로. 이렇게 하면 100, 100 약분되고 2를 약분하면 2, 2, 23년이네. x는 23. 그래서 x는 23년 후에 두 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세히 관찰해 보면 매년 200명씩 증가하니까 그 연수에다가 10년 뒤면 10 곱하기 200이잖아요. 그만큼 증가하는 거죠. x년이면 당연히 연수에다가 200, 200 곱하기 x만큼 증가한다. 그 사실로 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